CTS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릉동광교회 담임 목사 방상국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오늘은 울릉도 선교 백팔 년을 맞이해서 울릉도 선교의 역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울릉도는 백팔 년 전 천구백구 년 사월 이십오일경에 삼척 두호감리교회 김병두 씨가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모든 섬의 대부분의 선교의 역사는 외국 선교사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지만 울릉도는 평신도, 즉 책을 팔러 다니던 매서인에 의해 가지고 복음이 이곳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백팔 년 전에 들어왔던 이 복음이 우리 울릉동광교회, 또 나리교회, 장흥교회, 도동교회 이렇게 네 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들이 지금 퍼져나가서 삼십팔 개 교회가 되어 있습니다. 울릉도의 인구가 삼만 명일 때는 복음화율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육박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인구가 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입된 인구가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복음화율은 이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울릉동광교회는 순교자를 낸 교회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에 도중당회장이셨던 준학서 목사님께서 오석 조사님과 백만술 영수님과 함께 나리 장제를 넘어서 나리 분지와 더불어 현포, 천부 지역에 교회를 방문하고 세례를 베풀고 회의를, 당회를 소집하고 재직회를 하고 공동회를 하고 넘어오시는 길에 폭설을 만나가지고 나리 장제에서 장제 정상 부근에서 약 사십 미터 아래에서 순교하셨습니다. 폭설에 파묻혀서 돌아오시지를 못했습니다. 그 모든 시신이 삼 일 만에 발견이 되어가지고 세 분 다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울릉동광교회는 순교자를 내고 순직자 일 호, 이 호를 내게 된 교회입니다. 앞으로 우리 울릉도가 이제 많은 관광의 섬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는 이 순교의 역사가 있는 이 순교의 길, 순례의 길을 다녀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울릉동광교회가 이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백 주년 기념교회와 기념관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시설을 마련해서 육지에서 오시는 많은 성도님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편안하게 여기에서 쉬시면서 순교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울릉도의 좋은 자연 환경을 충분히 보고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 증인의 사명이 바로 순교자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증인의 사명을 사셔야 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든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울릉도가 바로 이런 순교의 역사지라고 하는 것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육지에 있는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잘 인지하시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순교의 사명을 다시 한번 고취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CTS 가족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